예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네.
오늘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?
저 서대문에 있는 홍, 홍원, 홍원 벽산 아파트를 좀 여쭤보고 싶어서 그래요.
홍은 벽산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신 거예요?
네. 네네, 저희 아들이 살고 있는데요.
네, 전망이 궁금하세요?
네네.
몇 평대 보유하고 계세요?
삼십이 평대.
삼십이 평대 아드님이 거주를 하고 계신데 향후 미래 가치가 있는지 전망이 궁금하신 것 같아요.
네네.
전문가의 시각으로 이야기를 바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받아주시죠.
네, 시청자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예.
네, 지금 현재 홍은동에 있는 벽산 아파트 이거 언제 매수하셨어요?
이 년 반 정도 됐어요, 지금요.
이 년 정도 되셨어요?
이 년 좀 넘었어요.
아, 지금 그러면 아드님이 거주하고 계시고?
네네.
예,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이 매수하시고 아드님이 거주하고 있는데,
아니에요. 우리 아들이 산 건데요.
예,
거기 사는데 그 옆에 유진상가 앞에 덧쌈으로 가고 싶다는 거예요. 지금 그래서 내가 못 가겠거든요. 그래서 여쭤보는 거예요. 둘 중에 하나가 어떤 거예요?
우리 어머님은 못 가게 하신 이유가 어떤 이유 때문에 못 가게 하셨어요?
그 덧셈은 새로 생긴, 새로가, 새로 진 지가 얼마 안 되고 되게 비싸요.
네.
근데 그게 더 전망 좋다고 그리 가고 싶어 하고 들고 그래가지고.
아, 전망이 좋다고?
네네.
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지금 현재 아드님이 매수하셨고 아드님이 거주하고 있잖아요.
네. 네네.
자, 이거를 매수하신 가장 큰 목적은 어찌됐든 간에 아드님은 거주의 목적을 많이 두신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, 예.
예, 지금 거주의 목적을 많이 두시고 계시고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로 투자잖아요.
네네.
자, 그러면은 시청자분, 아드님 생각은 뭐냐면은 아, 새 아파트고 그리고 지금 현재 홍은 벽산보다는 새 아파트로 가는 게 더 낫고 그리고 현재 부동산 시장의 트렌드 자체는 뭐냐면은 새 아파트가 가격을 주도하고 있어요.
네네.
예, 이거는 어쩔 수는 없어요. 근데 향후에 나중에 미래 가치를 봤을 때 새 아파트하고 아니면 좀 오래된 아파트고 가격이 좀 낮아요. 이 아파트하고 봤을 때 가격 상승폭이 어떤 게 클 거냐?
아,
지금 현재 봤을 때는 홍은동의 벽산 아파트가 가격 상승폭은 더 클 거예요.
네. 앞으로 더 크겠죠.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
예. 예. 근데 이제
근데 지금 이건 한 팔억 좀 넘어가고 이건 한 십이억, 이쪽은 한 십이억 간다는 거, 그거를 무리하고 그걸 더 가고 싶어서 하니까 저는 홍원이 더 나을 것 같다고 여쭤보는 거예요, 지금.
그거는 어쩔 수는 없어요. 아드님은 이거예요. 아드님은 지금 현재 거주의 목적을 더 많이 두고 계신 거고 우리 어머님은 투자의 목적을 더 많이 두시고, 두고 계시잖아요.
아, 아, <laughs> 저, 네, 예.
예, 그렇잖아요. 그러면은 어떤 거를 해야 될지 아드님하고 상의를 한번 해보십시오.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거주의 목적을 두실 거라면 새 아파트 가는 게 맞아요.
네네.
근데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, 제가 과거에도 이렇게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.
네. 네.
홍은동 지역이라든가 홍제동 지역은 서울 지역 중에서도요, 저평가된 지역이에요.
네.
가격이 싼 게 아니라 저평가입니다.
네네, 맞아요.
바꿔서 얘기하면 가격이 충분하게 올라갈 아파트고 충분하게 올라갈 지역인데 가격이 지금 낮게 형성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은 바꿔서 얘기하면은 가격 상승폭이 앞으로 조금만 여기에 뭐가 가해진다면은 가격 상승폭이 굉장히 클 지역이에요.
네. 그쵸. 앞으로 저 도센 같은 건 그렇게 많이 안 올 것 같아요.
예. 그래서 예.
제가 생각에.
그래서 어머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. 아드님하고 상의를 해가지고 투자의 목적을 많이 둘 거냐 아니면 거주의 목적을 많이 둘 거냐에 따라서 그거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
근데 가격 상승이 큰 거는 홍은벽산이 더 클 거예요.
그죠?
예.
근데 그게 지금 진지가 한 삼십 년 정도 됐어요. 저도 거기 그 동네에서 오래 살아가지고.
네.
근데 재개발은 아직 멀었잖아요, 그거는.
재건축이나 아니면 리모델링은 아직은 멀었어요. 진행되는 게 없으니까. 근데 결국에는 진행은 돼야 돼요.
네. 네. 근데 단지가 거기가 좀 큰, 옛날부터 큰 편이었어요.
홍은동 일대, 홍은동 일대랑 홍제동 일대이 그렇습니다.
네, 네.
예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
네.